하루 삼 분의 말씀 묵상을 통해 당신의 삶의 기적을 체험하세요. 신체시리즈 귀 세 번째, 하나님의 음성과 사탄의 음성을 분별하는 방법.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그러나 눈과 손은 스마트폰에 집중하고 귀에는 이어폰을 끼고 입으로는 무언가를 먹으면서 왜 나에겐 주님의 음성이 안들리지? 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혹은 뭔가가 들리긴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사탄의 음성인지 헷갈리진 않으신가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이유와 하나님의 음성과 사탄의 음성을 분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한 자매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믿음이 좋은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충만한 믿음 가운데 즐겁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떤 사건으로 인하여 갑자기 심한 분노와 실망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분노로 그녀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녀의 마음에는 마귀의 속삭임이 들려왔습니다. 거봐, 그동안 내가 믿었던 것은 다 허상이야. 넌 속고 살았어. 참된 믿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것은 허구이자 꿈일 뿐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야. 너만 손해보면서 살아봤자 아무도 안 알아줘. 그러니 이제 쓸데없는 데 시간과 에너지 낭비하지 말고 한 번뿐인 인생 너 하고 싶은 대로 즐기며 자유롭게 살아. 그럴까? 그래. 미움과 원망과 불평 불만이 가득한 이 세상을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겠어? 그냥 즐기며 대충 살아볼까? 이런 생각들이 순간순간 그녀의 마음속에 섬광처럼 번뜩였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평소 즐겨 부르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라는 찬송이 들려왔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평안을 내게 주노라. 찬송가 가사를 따라 부르며 그녀는 결단했습니다. 그래, 난 지금 몹시 화가 나고 괴로워. 그러나 달콤하게 속삭이는 마귀, 넌 더 믿을 수가 없어. 그녀는 방으로 뛰어들어가 늘 하던 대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내적으로 일어나는 갈등이 너무나 커서 조용히 기도할 수가 없어 큰 소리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제 마음속에 교묘하게 속삭이는 이 마귀의 속삭임을 떨쳐 주옵소서.
어느덧 기도하는 자신의 목소리가 평상시 기도하는 목소리로 돌아왔고 마음속에는 평강이 있으라 하는 하나님의 고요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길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주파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라디오 채널을 돌리면 소리가 지직거리다가도 주파수가 맞춰지면 방송이 정확히 잘 들리듯 사랑의 주파수와 구원의 비밀번호가 맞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파수를 맞추는 것은 먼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심을 철저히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과 내 삶과 내 신앙의 참 주인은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철저히 고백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도 맞고 주파수도 맞는데 들리지 않는 이유는 접속이 불량하기 때문입니다. 관계가 정상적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숨은 죄가 있거나 죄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자기 이기심, 욕망, 야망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충고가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을 해도 듣지 못합니다. 동기가 불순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기적인 동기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누구를 미워하거나 어떤 이익을 취득하려 하거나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 교회에 나오고 사람을 이용하면 음성은 들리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성경에 해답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몇 시인가요? 라고 물으면 하나님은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이다 라고 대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시계를 바라라고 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물음에 대한 해답은 대부분 성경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고 예수님은 누구이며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나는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지, 이 세상은 어떻게 창조되었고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참 행복과 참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마음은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직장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어떤 사람을 사귀고 사람들과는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돈은 어떻게 벌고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써야 하는지 등 모든 해답이 성경에 다 있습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교만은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면서 나의 음성, 나의 고집, 나의 뜻과 의만 고집합니다. 겸손하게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성령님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영혼에 전하신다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순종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정해놓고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자기 이기심은 다 숨기고 겉으로 신실하고 거룩한 척 행동합니다. 이기심도 만족시키고 신앙적 칭찬도 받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자 하는 것은 듣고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은 말씀하신 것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자기 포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진정한 적은 내 자신입니다. 자기를 쳐서 복종하게 해야 합니다. 내가 조용해야 상대방 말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내 소리가 크면 상대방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다. 내 생각을 죽여야 하고 내 자존심과 의지를 꺾고 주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고 주님께 의뢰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갖고 계십니다. 기도하면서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을 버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음성만 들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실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사탄의 소리, 세상 사람들의 소리, 헛된 욕심과 욕망의 소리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말씀을 모르고 기도하지 않으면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지 못하여 사탄의 거짓 교리들에 쉽게 유혹됩니다. 지금 들려오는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사탄의 음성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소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주님이 기뻐하실지, 이웃에게 덕이 되고 나에게 평안을 가져다 주는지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의 소리는 어둠의 소리요 죽음의 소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언어요, 사명을 향한 긍정적인 언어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축복의 언어이며 밝은 미래를 향한 소망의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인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매일 기도하십시오. 하루에 삼 분씩이라도 매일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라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올려드리는 사랑의 대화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일곱 가지 장애를 기억하며 나에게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점검하십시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나와 하나님의 사이를 막는 장애물이 무엇인지 찾아서 제거하십시오.
성경을 많이 읽으십시오. 말씀 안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까지 읽기와 듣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꾸준히 성경을 읽으면 성경적인 세계관과 가치관, 안목이 생깁니다. 그리고 영적 민감성이 키워집니다. 우리 모두 사탄의 음성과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친밀해지길 기도합니다. 지금도 계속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시끄러운 세상의 소리를 끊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맑은 영혼과 깨끗한 양심과 거룩한 믿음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과 내 안의 욕심을 분별하는 분별력도 주셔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